아, 그렇지. 방향 있게. 하나, 둘, 넷, 넷.
이게 뭐야? 또 있어? 야, 갑자기 막 온다.
왜 혼자만 안 될까?
그러니까.
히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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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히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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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히트, 히트, 히트.
나 낚시 세 시간이다. 짱이다, 짱. 와.
벌써 세 시간이나 됐어요? 야, 이거 사이즈 된다.
오, 화이팅, 화이팅.
사이즈. 화이팅 벨트!
와, 좋아, 좋아. 와. 와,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와. 와. 와, 형님 장난 아니다. 와.
야!
왔어, 왔어!
아, 들어가야겠다.
와, 형님 장난 아니다. 와.
야!
왔어, 왔어!
빠졌어. 아!
빠졌어, 형님?
빠졌어. 아!
빠졌어, 형님? 아, 미치겠다.
아, 힘들어.
아.
빠졌어! 아, 열받아.
와, 미치겠다. 와.
이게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빠져?
아. 그러니까, 와.
네가 왜 거기서 빠져?
네가 왜 거기서 빠져? 어, 주배우 히트 있었어.
아. 어, 있다, 있다, 있다. 야, 있어, 있어.
야야야, 줄, 줄, 줄.
아, 줄 걸렸다.
야! 야! 줄 조심해! 풀러, 풀러! 풀러, 풀러!
다, 다 풀고 있습니다.
야야야, 줄, 줄, 줄! 야! 줄 조심해! 이거 왜 줄들이 몇 개야, 이거? 야, 큰일 났다, 이 줄 때문에, 이거. 다 왔어, 다 왔어. 야, 이거 끊으려고 그러지 마. 고기부터 잡고. 아, 야, 고기부터 잡게. 아, 야, 줄로 땡기자, 줄로.
안 돼, 안 돼, 안 돼. 줄 땡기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아, 환장하겠네. 빨리 결단을 내려봐. 빠지면 너 알아서 해라. 끊어, 끊어, 끊어!
예, 예.
되게 뭔가 죄송스럽고 민망하고 <laughs> 몸둘 바를 모르겠네.
대역죄, 대역죄.
형님! 형님, 그걸 차라리 잘라버리세요, 형님. 일이 복잡해지니까.
아, 환장하겠다. 야, 이거 고기 놓치면 안 돼.
아하.
아, 안 잘라져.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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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나온다, 또 나와. 짠다, 째, 째.
좀만 더 이쪽으로, 앞으로 좀만.
더 가보십시오, 더 가보십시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만 더. 이쪽으로, 앞으로 좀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만 더.
아,
더 가보십시오, 더 가보십시오.
좀만 돌려주셔야 됩니다, 고개를. 됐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
열심히 풀었습니다.
이덕화. 아, 아니, 이거 하나 잡는데 그렇게 난관이 많어.
이덕화!
아, 아,
이덕화! 이덕화!
아, 역시 완도는 약속의 땅입니다. 오늘 신동만 프로도 있는데 체면 유지했다. <laughs> 체면 유지했다. 이경규, 쳐다봐줘.
예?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잡아야지.
자, 이덕화 방어 팔십오.